오, 대박!
아, 진짜! 뭐예요?
이게 다
저 모서리에 있는 탁구공을 여기서 서비스 또는 스매싱으로 세 번 안에 맞추실 수 있으십니까? 세 번 안에 맞추면 저희 채널에 후원을 해주는 오래푸드에서 쑥립 왕구이를 팔 인분씩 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기회는 세 번.
오!
기회는 세 번입니다. 네, 기회는 세 번.
화이팅! 도전!
네, 첫 번째.
아니야! 지금 네트 왜 맞아? 할까요? 와! 고기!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그 한 가지 더. 저희에게는 아직도 상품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한 가지 더.
네. 네. 소품! 아, 또 있어요?
진짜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아, 미치겠다.
어쨌든 이제 이건 성공을 하셨으니까
네.
한 분이 파트너가 종이컵을 머리에 올려놓고 여기서 쳐서 그 종이컵을 맞히는 거죠.
내 얼굴에도 맞추면 어떡해요?
잘해주겠죠. 그러니까 가장 고가의.
살살.
잘하긴?
살살 살살 해도 되는 거잖아. 살살 살살 해도 되는 거잖아. 떨어뜨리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아, 해보자, 일단.
네. 도전. 아니죠, 아니죠. 컵만. 그냥 컵만 날리면 되는 거예요.
잠깐만. 어, 어. 무서워.
공을 여기서 갖고 그 일단 한번 해보세요. 어떤?
살, 살살 해볼게요.
응. 어, 무서워.
어, 어, 스쳤다.
그러면 세 번 만에, 자, 세 번 만에 가능하실지. 네.
하겠습니다.
응.
하나, 둘, 셋.
아! 야.
아까웠습니다. 한 번에 오히려 끝날 수 있었던 건데
아, 죄송해요, 누나.
내 벌칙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이제 세 번 하고 바꾸는 거죠.
할게요.
자, 두 번째. 자, 세 번째.
오!
오, 대박!
오, 대박! 이, 이제 보세요. 이게 어떤 건지 저희가 뭐 했냐면
아 진짜! 뭐예요? 아 진짜?
미리 사전에 짜고
뭐야? 아 진짜? <laughs> 나 진짜 몰랐어. 세 번째 그 진짜 한 거 아니에요?
세 번째도. 자, 세 번째. 오, 대박!
뭐야, 언제 짠 거예요?
이게
내가 가려서 짠 거죠?
아니 아니 미리 미리 미리
아 진짜?
아, 전화, 예, 어제 전화 오셔가지고.
조금 재밌게 하더라고.